우리 여러분 지금 보시면 이익배당 우선주가 나왔어요. 그럼 다른 선생님 풀이 방법을 아신 분은 뭐 그걸로 하셔도 되고, 저는 그냥 에프엠으로 하니까 여기 우선주 있고요, 보통주 있어요. 문제 폼이 어떻게 되지? 그리고 전기 이전 배당분이 있고 당기 배당분이 있고 잔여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눠서 계산하면 되잖아요. 그쵸? 근데 보시면 회사는 엑스 일 년 초에 설립돼 갖고 배당을 안 줬대. 배, 자본도 변동이 없고요. 그렇다고 나와 있어요. 아, 배당 안 줬다 줬다 이런 얘기는 없죠. 근데 문제를 보시면 비누적적 우선주기 때문에 전기에 배당 안 준 건 사실 고려할 게 없다고요. 비누적적이잖아요. 누적적이 아니라. 그럼 일단 요건 고려할 필요 없고, 누적적이 아니라 비누적적이니까 십 퍼센트 부분 참가적이고 일반적으로는 오 퍼센트까지 참가한대요. 근데 엑스 삼 년 말 이익잉여금의 잔액이 이십만 원이고 전액 배당으로 처분이 가능하다고 가정할 경우 우선주에게 지급할 최대 배당 가능액이 얼마인지 물어봤고요. 전액 현금 배당이면 배당은 다 적립하더라도 이익준비금은 자본금의 이분의 일에 미달한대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 경우에 제일 먼저 우리가 계산해야 될 게 뭐예요? 그러면 이익준비금 아시죠? 이익준비금이 뭐야? 현금이나 현물 배당의 십 퍼센트를 이익준비금으로 이익잉여금 내에 적립해야 되잖아요. 법정 적립금으로. 근데 이익준비금은 두 가지가 있지. 뭐 현금이나 현물 배당의 십 퍼센트를 적립해야 되는데 언제까지만 적립하면 돼? 자본금의 이분의 일에 도달할 때까지만 적립하면 되죠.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자본금이 백 원이야. 기초에 이익준비금이 사십오 원이야. 내가 올해 현금 배당으로 백 원을 계획하고 있어. 그럼 이 경우에 미처분 이익잉여금은 얼마 필요해요? 미처분 이익잉여금은 백십 원 하면 안 된다고. 왜냐면 백 원에 십 퍼센트에서 별도로 이익준비금 십 원 적립할 수도 있지만 지금 자본금의 이분의 일 하면 오십인데 기초까지 적립한 금액이 사십오 원 있잖아요. 오 원만 추가로 더 적립하면 되니까 오 원만 더 적립해주면 돼. 그럼 현금 배당 백 원에 이익준비금 적립액 오 원 있으니까 백오 원에 미처분 이익잉여금만 있으면 되지 백십 원 있을 필요가 없다고요. 괜찮죠? 우리 시험은 아직 안 나왔지만 다른 시험엔 출제가 된 적이 있기 때문에 기억을 좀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요거와 관련해서 알아야 되는 게 뭡니까?
회계처리지. 회계처리 모양이 어떻게 돼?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없어지면서 미지급 배당금, 배당 결의가 있을 때 여기 이익 준비금으로 적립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럼 요게 A면 자본금의 이분의 일에 도달하지 않았다면 여기 영 점 일 에이가 온다고요. 그럼 미처분 이익잉여금 얼마 있어야 돼? 일 점 일 에이가 있어야 돼요. 그럼 지금 보시면 우리 현금 얼마 있대? 지금 이익잉여금으로 이십이만 원 있대. 그럼 현금 배당 가능한 금액은 얼마예요? 이십이만 원 나누기 일 점 일 하니까 이십만 원만 배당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어렵게 나온다면 뭐 여기까지는 물어볼 수 있겠죠. 보통 저희 시험에 그냥 요 금액을 주지만. 그쵸? 자, 그럼 볼게요. 뭐 너무 쉬워서 이거 보시면 보통주, 우선주 다 오천 주 있고요. 액면 금액은 백 원이래요. 배당률 오 퍼센트니까 여기 오 퍼센트 때리면 되겠지. 그럼 계산하면 이만 오천 원 나와요. 지금 보통주도 오천 주 있고요. 액면 금액이 백 원이고 배당률이 오 퍼센트니까 얼마 나옵니까? 이만 오천 원 나오게 되겠죠? 그럼 오만 원 빠졌으니까 얼마 남아있어? 이십이만 원에서 오만 원 빼면 안 돼. 이십만 원에서 오만 원 빼줘야 된다고요. 왜 그런지 아시죠? 아니요, 이거, 이거 좀 전에 얘기했잖아요. <laughs> 그쵸? 그럼 지금 당기분으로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빠져서 오만 원이 빠졌으니까 십오만 원 잔여분이 남아있는데 얘가 누적적은 아니지만 부분 참가적이라고요. 자, 그럼 봐봐. 어떻게 나는 오천 주가 있고 액면 금액이 백 원이고 최대 십 퍼센트까지 참여할 수 있는데 오 퍼센트 먹었어. 오 퍼센트만 더 먹을게. 이만 오천 원. 지금 남아있는 게, 남아있는 배당 가능 이익이 십오만 원인데 보통주와 우선주가 자본금 비율로 나눠 먹는다고요. 그럼 여기 얼마 나와요? 칠만 오천 원 나오죠? 둘 중에 어떤 금액으로 배당해? 작은 금액으로. 그럼 우선주가 먹게 되는 배당은 얼마? 요거, 요거니까 우선주가 먹게 되는 배당은 오만 원 아니겠어요? 그럼 보통주가 먹게 되는 배당은 얼마입니까? 이십만 원에서 오만 원 빼면 되니까 십오만 원 나오면 되겠지. 문제에선 뭐 우선주 배당만 물어봤으니까 오만 원 하시면 될 거예요.